제가 어떤 본질을 놓치지 말자라는 것도 그렇고 여기에 지금 뭐 독소조항 손본다 이런 것도 그렇고 이런 게 다 어디를 향해 있냐면 협회는 다 지금 감사를 향해 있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왜 갑자기 손본다고 나올 것 같아요? 감사 때 지적한다고.
음.
문체부가 당연히 지적하죠.
자, 달수네 구독자를 위한 신컴바인 단백질러와 검은콩은 모다 이제 여름에 또 맞이해서 특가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네.
이건데 이거 너무 많이 하고 이 진짜 구매하신 분들이 워낙 좋아하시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예, 이번에도 돌아왔습니다.
그렇죠. 네. 어떤 분이 그 멘트를 예측을 하셨어요. 맨날 하시는 멘트가 있거든요.
뭐라고?
이거 할 때.
뭐라고?
어?
오늘 그거 안 할 거야. 다른 멘트로 할 거야.
저는 평소에 먹습니다.
다른 멘트로 할 거야.
이렇게 하면서 시작하는 게 있어요. 멘트가 제 인식돼 있어요.
아, 나 진짜. 자, 우리 아이들이 먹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 그냥.
자, 국내산 이 검은콩 농축액과 비오틴, 디카페인 커피 농축액이 들어간 음료고요. 수용성 비타민 비결 비오틴 50 마이크로그램 함유됐고, 그리고 가장 그거죠. 이제 콩 음료 먹고 싶은데 그 콩의 이제 특유의 약간 그런 맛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정말 최고입니다.
그쵸?
아니 근데 요거 같이 타드셔도 좋잖아.
네, 같이 타 드셔도 되는.
네,
딱 좋아요.
네.
요거 같이 타드셔도 되고, 지금 프로모션으로 기간 한정입니다. 지금 이벤트 하고 있고 7월 28일까지인데 단백질러 패티형 한 박스 20개 들어있는 게 한 박스인데 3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35% 할인된 금액 39,000원에 한 달.
오, 엄청 할인이 엄청나네요.
네, 한 달 39,000원. 자, 그리고 검은 콩은 뭐다. 예, 요거 이제 한 박스에 이제 20개 들어있는데 요거 그냥 24,000원이에요.
네.
20개 들어있는 거.
한 박스에?
한 박스에. 이왕이면 이번에 이거 좀 특가로 진행될 때 여름 특가니까 요 검은 콩 뭐다 한 박스하고 요거 단백질 한 박스 구매하셔가지고
음.
응.
이렇게 같이 타드셔서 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총괄 이사가 경찰 수사를 받게 됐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업무방해 혐의 경찰 입건이라고 지금 헤드라인 돼 있는데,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을 선임하는 과정에 절차상 문제가 있었는데도 위력과 위계를 행사하는 등 업무를 방해한 혐의를 받고 있다고 하고요. 지금 요 고발장에는, 그러니까 고발한 분이 보니까 보도 보니까 이제 그냥 일반 직장인 개인이신가 봐.
네.
축구를 좋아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고발장을 낸 거야. 그 고발장 내용을 보면 이임생 이사가 홍명보 감독 선임하는 과정에 절차상 문제가 있었는데 위계와 위력을 행사해 감독 선임을 결정했다는 내용이 담긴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업무방해죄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업무방해죄입니다.
법대니까 말대가.
<laughs> 나 이럴 때마다 진짜 와, 나
그래서 내가 업무방해죄를 찾아봤어요. 이게 맞나 확인해 주세요.
네. <laughs> 제가요?
업무방해죄는 허위의 사실을 유포하거나, 그러니까 거짓말을 했거나죠.
예. 네.
아니면 위계 또는 위력. 그래서 위계와 위력을 찾아봤을 때는 위계는 어떤 지위를 이용해서 물리적인 힘으로 누르거나, 위력은 힘으로 말 그대로 뭐 누르거나 이런 걸 얘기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위계와 위력.
아닌 것 같은데?
뭐예요, 그러면?
그 위력이 형이 얘기했던 권력을 사용하는 뭐 무형 안 보이는 걸로 그 힘, 그리고 진짜 실제로 뭐 폭력을 행사하는 물리력, 그런 게 위력이고, 위계는
그래, 힘, 위력. 위력, 지위.
네.
마치 어?
지위. 높은 내가 상사가 밑에 있는 사람에게 뭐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거는 이제 위력 쪽에 해당되는 거고, 위계는 마치 없는 사실을 뭔가 있는 것처럼 약간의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아.
속여서, 그러니까 요게 진짜 정확하게는 위계일 거야. 그러니까 권력을 다 위임받은 것처럼 하고 선임한 거잖아.
아하. 아하.
음.
아!
그런 과정에 문제가 있었던 거야, 절차상에.
아하.
음.
그런 걸 위계라고 해.
야.
그거를
어어.
빨대가, 이야, 써먹을 데가 있구나.
위계. <laughs> 뭐야. 그런 거 위계지. 그러니까 마치 위임받은 게 정당화한 것처럼 해서 홍명보 감독 선임했는데,
어.
아.
아.
그런 게 정확히 그런 게 뭐 예를 들면 진짜 형식적 문서에 있느냐. 그런 게 없잖아.
아.
그러니까 마치 있는 것처럼 정당화해서 얘기했잖아.
이임생 이사가 내가 다 위임받았어요.
위임받았어라고 하는데 그게 없잖아.
근데 진짜 있어?
음음음.
그런 거. 그거를 위계라고 합니다.
아.
그거를. 그래서 그게 아마 이제 들어가면 아마 위계, 위력은 이런 건 아니잖아. 뭐 그런 건 아니니까 위계 쪽으로 아마 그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예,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어.
예, 그런 걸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그게 그래서 이제 업무를 방해했을
아, 네네.
네.
때가 업무방해죄라고 그래요.
네.
근데 이게 설명을 드리는 게 위계겠네, 그치?
네네. 아, 위계.
위계인 것 같고.
네.
근데 여기서 또 보면 그 기사가 이제 입건됐다라고 나오잖아.
음.
아, 입건됐다고 나왔죠.
그래서 나도 입건됐다 그래서 그러면 뭐 이게 진짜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어디 잡혀가는 건가?
네네네.
그랬더니 입건은 그거라며요. 그러니까 사법기관에서 사건을 접수하는 것을 말한다. 즉, 정식 수사 단계가 시작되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죄가 있다 없다가 아니라 사건이 접수됐네?
음.
자, 그러면 이제 저희 뭐, 자, 이거를 한번 수사해 보겠습니다라 시작합니다. 사건 번호가 부여되면서 이거를 바로 입건이라고 하는 게 맞아요?
네, 네, 그거 맞습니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송치될 거냐, 불송치될 거냐, 구속될 거냐, 불구속이냐, 이거를 준비하는 시작 단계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요렇게 있으면 이제 그냥인데, 고발해서 이제 입건이 됐다는 거는 본격적인 이제 형사 범죄에 들어간다.
네.
아,
형사 사건이 이제 개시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수사를 시작한다.
수사를 시작한다.
아, 그러니까 지금 뭔가 수사를 한 것이 아니라 수사를 시작한다.
아, 수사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그러면은 일반에서 이제 형사 소송이나 뭐 형법의 테두리로 이제 들어오는 단계인 거죠.
음.
개시한다, 시작한다.
공부했네?
아, 공부가 아니. 아, 뭐 그냥 뭐 이 정도는 근데 이거 뭐, 예, 그렇습니다.
음.
아무튼 네, 요런 거, 요런 거.
그러면은 지금 이게 나왔으니까 그러면 이임생 이사가 입건됐다.
네.
업무방해죄로. 그 얘기는 검찰이 수사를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거구나.
예, 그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예.
오케이.
네, 뭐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요거는 말 그대로 누군가 고소고발을 했기 때문에 경찰이 자, 그럼 저희가 수사를 시작하겠습니다라고 한 거라고 저 이해를 했어요.
네.
근데 저는 이제 뭐 그거야 누가 고소고발을 했으니까 경찰은 그대로 법대로 이제 움직이는 건데
네.
네, 네.
저는 요거 한 가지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물론 뭐 이임생 기술이사가 이런 과정에서 아까 했던 것처럼 위계나 뭔가 따라서 잘못을 할 수는 있죠. 할 수는 있어요.
네네.
조사 결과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근데 어쨌든 핵심은 아니잖아. 그죠?
음.
그러니까 이임생 이사가 잘했다는 얘기를 하고 싶진 않지만 이 문제에 마치 5개월 동안 우리가 지켜봤었던 이 문제의 핵심은 아니어서
네. 그쵸, 네.
음.
좀 그러긴 해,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뭔가 사실 마지막에 막 이렇게 기억나? 이렇게 떨었던 거.
아, 이임생 이사가.
아, 그쵸, 그쵸. 예, 그때 이제
이사가.
예.
기자회견 할 때.
우리가 그때 뭐라고 해석했어요? 이게 자기가 독박 쓰면 안 되는데 독박 쓰는 구조가 되니까 자기도 떨렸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했잖아요.
아,
그냥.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구조가 되는 것 같아서 또 이제 막 되면 물론 뭐 그냥 뭐 불기소 기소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불송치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이 구조는 마치 뭐 이임생 이사가 전부 뭘 짊어지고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이건 본질은 따로 있잖아.
음. 맞아요. 예.
저는 그거는 놓치지 말자 우리가.
네.
그러니까 뭐 많은 분들이 꼬리 자르기라고 하는데 뭐 좋아요. 그런 표현도 좋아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놓치지 말자. 계속 우리는 본질과 중심을 잡고 가자. 요 얘기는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게 이제 우리가 늘 하는 얘기잖아요. 결국 본질을 향해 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참 약간 이렇게 주위에 싸고 있어가지고, 예.
그쵸, 그쵸. 네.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네.
네. 자, 그리고 이런 가운데 그간 이제 대표적인 좀 독소 조항이라고 평가받아 왔었죠.
네.
K리그 감독 배가기. 시즌 중에 감독 배가면 구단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
그쵸.
이제 축구협회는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서 가장 논란이 된 운영 규정, 저희가 이제 그 음영 처리해놨죠. 제12조 2항을 삭제한다는 입장이고, 해당 조항은 감독으로 선임된 자가 구단에 속해 있을 경우 당해 구단의 장에게 이를 통보하고 소속 구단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이에 응해야 한다. 이렇게 명시돼 있었고, 요건 이제 없애야 된다.
네네.
우리가 좀 얘기했었던 부분인데, 예.
그쵸, 없애야죠. 예, 사실 이렇게 운영하는 데가 없으니까 사실 말도 안 되는 조항인데, 예, 어쨌든 저 밑에 보면 그냥 완전히 그 사문화된 조항이라 운영되지 않는다, 그렇게.
네.
예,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안 된다, 그냥 써있기만 하다, 협회에서는.
뭔 소리야. 지금까지 해왔잖아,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러면은 이번에 울산이 안 돼요 이러면 뭐 안 들어갈 거 아니었잖아요.
뭐가 사문화된 조항이라는 거야.
<laughs> 그쵸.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뭐 사문화된 조항이라고 하지만 거부할 수 있는 지금 권리가 구단에게 없었던 것도 사실이니까 당연히 없어져야 되는 조항이고, 예?
예. 네.
홍명보 감독은 일단 요 조항을 이용해서 갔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 조항을 손본다는 게 아니고 그냥 없앤다는 거지.
그쵸. 없애야죠, 아예.
없앤다는 거죠.
없앤다는 거죠. 이거 없애야 되는 조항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매우 구시대적 발상이죠. 대표팀이 모든 거에 최우선에 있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 모든 건 다 희생해도 되는 시대에
네.
그쵸, 네.
통용됐던 얘기예요.
음.
K리그건 뭐 해외 축구 리그건 모든 게 다 국가대표팀을 위해서는 다 희생할 수 있다는 옛날식 마인드. 요즘 누가 그래요?
음.
요즘은 제일 좋아하는 최애팀이 어딥니까? 그랬을 때 아이, 저희 기본적으로는 뭐 국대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저는 뭐 K리그에서 어디입니다. 아니면 저는 뭐 해외팀 어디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플랫하고 높게 본다고. 그러니까 저런 건 없어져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거죠.
음.
저게 저렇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축구협회 고위 관계자가 실제로는 완전히 사문화된 조항이며라고 하잖아요. 아니야. 이번에 홍명보 감독 빼갈 때 사실 이 조항에 사실상 적용을 받은 거예요.
그럼요.
그렇죠.
예, 예, 그럼요.
네네네.
왜 그러냐면 이런 거예요. 뭐 그 울산에 있던 감독을 빼갔잖아.
음.
규정상 그러잖아요. 원래 축구협회가 대표팀 감독을 원할 경우, 현직 K리그 감독을 원할 경우 구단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응해야 한다. 이거잖아요. 그 법을 적용해서 실제로 빼갔다고.
음.
이런 얘기하면 이제 협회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겠죠. 아니라고. 우리가 협의해가지고 저 울산도 그렇고 홍명보 감독도 그렇고 협의해가지고 우리가 저 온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죠. 협회는.
음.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만약에 그렇게 협의해가지고 홍명보 감독이 왔다라고 한다면 그 논리가 성립되려면 저 조항이 적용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네.
그러면 축구협회는 울산에게 위약금을 물어야 돼요. 계약기간이 남아있잖아요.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이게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프로팀에서 프로팀을 빼갈 때만 위약금을 얘기하자.
어.
그거 아니야. 그런 규정이 어디 있어.
네, 네, 네.
계약 기간 동안 내 계약돼 있는 사람을 빼가면 위약금을 주는 겁니다.
음.
홍명보 감독은 2026년까지 계약되어 있어요. 아직도 2년 반이 남아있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면 빼갈 때 협의할 수 있지. 자, 국가대표 감독이 좀 급하니까 좀 빼갔습니다. 그럼 울산은 당연한 요구예요. 있어요. 그러면 아주 빼가니까 그러면 위약금 주세요.
아하.
근데 아무 말 안 했잖아.
음.
그러면 울산은 왜 아무 말 안 했겠어요? 못하지.
그렇죠.
음.
거부할 수
어떻게 거부할 수 없지.
그렇죠.
없으니까.
예, 알겠네.
<laughs>
그게 실제로 규정상 거부할 수 없건 현실상 아까 했던 위계? 위계라고 그랬나? 뭐 위력이가 어쨌든 이런 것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울산은 사실 그냥 이런 거잖아.
음.
실제로 자기네들은 저거 써먹고 나서 뭘 이제 와서 사문화됐다고 얘기하는 게 어딨어.
아, 맞네. 적용이 된 거네, 이번에도. 그렇게 봐야겠네.
그럼 사실상 적용됐다고 봐야지.
예. 이번에 그 떠날 때 공식적으로는 이제 상호 계약 해지입니다.
예.
예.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홍명보
예.
없지.
감독과 울산이 상호 계약 해지를 한 다음에 홍명보 감독이 이제 축구협회와 계약하는 이런 구조였어요.
네네네. 예.
그러면 왜 울산은 자기가 자기 권리를 왜 포기하냐고.
그렇죠.
그렇지.
<laughs> 포기를 한 거죠.
그럼 왜 포기를 했냐고. 자기 당연한 권리인데 얘기하면 될 수 있는데.
음.
그런 걸 얘기를 해야지.
야, 근데 난 진짜 저렇게 아직도 이야기 하신다는 게 난 신기하네. 어? 저렇게? 그렇게 운영되지도 않는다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앞에 제가 어떤 본질을 놓치지 말자라는 것도 그렇고 여기에 지금 뭐 독소조항 손본다 이런 것도 그렇고 이런 게 다 어디를 향해 있냐면 협회는 다 지금 감사를 향해 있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왜 갑자기 손본다고 나올 것 같아요? 감사 때 지적한다고.
음.
문체부가 당연히 지적하죠. 당연히 지적 안 하겠어? 그 다음에 국회의원들이 지금 토론회 막 잡고 있잖아요.
네네.
분명히 이런 거 다, 야, 이거 무슨 조항입니까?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음.
음.
대답을 해야 되잖아. 저희 이거 독소 조항인 거 알고 다 손보기로 했습니다라고 대답하려고 하는 거예요.
다 그걸 피해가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요. 제가 아까 본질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건 뭐 몇 명은 다 빼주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다 잘못했으면 과정이 잘못했으면 그 사람 책임을 물어야지. 물어야 되는데 이게 그 문체부라고 하는 그 거대한 어떤 흐름 지금 있잖아요. 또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도 움직여가지고 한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그 얘기했잖아. 그 뭐 이거 이렇게 건드리면은 뭐 우리나라 월드컵 못 간다라고 하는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막 하고 그랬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감사해서 뭔가 피해가려고 도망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누군가를 지금 보호하고 싶은 거예요. 다 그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뭐 다른 사람 문제 있다.
네.
오케이. 우리 얘기하는 분들 맞아요. 다 문제 있는 사람들 얘기를 하되 하지만 분명하게 왜 협회가 그동안 짧게는 요 문제만 놓고 보면 5개월, 길게 보면 승부조작 사범 사태부터 시작해서 더 길게 보면 최근 몇 년 동안 있었던 이 무능력, 이 어떤 우리가 국제 무대에서 외교력 빵점 이런 것들이 왜 나타나고 있는가? 결국 누구 한 명이나 현재 조직을 향하고 있는 거잖아. 이걸 놓치지 말자는 얘기예요. 이걸 분명히 해야 된다.
좋은 말씀입니다. 아니, 지금 최근에, 지금 뭐 청문회도 하잖아.
네.
지금 저 뭐 방통위 뭐 이런 거 하고 있잖아.
아, 하죠.
거기 이제 그 일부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좀 참고인으로 가시더라고.
아,
형도 나중에 이제 문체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laughs>
<laughs> 아니, 얘기하시길래. 아무튼 진짜.
저에게도 전략 전술이 있습니다. 다 있어!
<laughs> 아니, 근데 좀 속상해.
<laughs>
난 이거 막 이런 거 나올 때마다 팬들의 여론을 신경 쓴 게 아니고 본인 살 길을 위해서 지금 저렇게 대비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모양새가 좀 불편하고요.
네네네네.
자, 이런 가운데 지금 문체부가 계속 감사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범위에 대한 보도가 하나 나왔습니다.
아, 그렇지.
네, 지금 이 보도를 보면 지난해 3월 불거진 승부조작 축구인 사면 논란부터 살펴보고 있는 것으로 안다. 승부조작 사면, 클린스만 선임 과정, 사행성 도박 논란, 선수 유니폼 저것도 지금 아시안컵 기간 중에 있었단 말이야.
그쵸, 그쵸. 네.
그리고 파리올림픽 탈락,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 지금 요런 범주에서 감사를 하겠다. 굉장히 좀 광범위한 것 같긴 하다. 크게 보는 것 같아, 감사를 이번에.
그쵸. 그러니까 이걸 보면 얼마나 문제가 많았는지를 알 수 있죠.
예. 한두 가지가 아니야, 한두 가지가.
저게 승부조작 사면이 지난해 3월이거든요. 지난해 3월부터 지금 올해 7월까지 저 문제가
그렇지.
그렇죠.
다 있었다.
예.
그 안에.
저거 이제 A매치 때 딱 그 날치기로 기습
기습사면.
그쵸.
사면을 했던
아, 정말
예.
부분이고, 예.
창피한 일이, 창피한 일.
그리고 선수 유니폼 뒷돈 거래 좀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게 이제 그 운영하시는 분, 이 유니폼, 직원이 약간 유니폼 이제 이렇게 좀, 빼돌렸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겁니다.
네, 직원이 유니폼을. 네. 네네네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런 문제가 걸리면 이게 간단한 게 아닙니다, 사실.
그쵸, 네.
우리가 어떻게 볼지 몰라도 어쨌든 국가기관인 문체부가 움직이고 우리나라의 입법기관인 국회가 움직이면 그렇게 녹록한 판이 안 돼요.
예.
굉장히 이거 쉬운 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협회가 뭐라고 그랬냐면 겁박도 주려고 그랬죠. 이러면 월드컵 못 나가요. 이러면 큰일 납니다. 이러다가 안 통하니까 그럼 홍명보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한 장문의 일지를 쫙 이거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아, 그쵸.
이거였나? 해명해드립니다. 이거를 했잖아.
Q&A.
그랬더니 문체부나 국회에서는 어떻게 해요? 아, 우리 그것만 보는 거 아니야. 우리는 너희들 1년 동안 있었던 거 다 보고 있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결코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렇게 봐요. 좀 봐요. 쭉 승부조작 사면, 클린스만 선임 사태, 뭐 도박 논란, 그다음 유니폼 뒷돈 거래, 파리올림픽 40년 만에 탈락, 홍명보 선임 과정에 있어서 파행. 이런 것들이 제가 이러니까 맨날 얘기하는 거예요. 이번만 문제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이번만 문제가 아니에요. 계속 문제였던 거예요.
음,
그 얘기는 뭐예요? 우리가 3단 논법으로 가볼까요? 이번만 문제가 아니에요. 계속된 문제예요. 그 얘기는 앞으로도 문제가 될 겁니다.
음.
이렇게 논리 전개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계속된 문제고 앞으로도 계속 문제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걸 어디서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운영하고 있는 협회의 문제, 제가 계속 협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 한 명 끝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모두 총괄하고 있는, 이걸 끌어가고 있는 협회의 본질을, 저는 이 본질을 파헤쳐야 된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게 협회가 부족하고 무능력하고 무책임하니까 이런 문제들이 계속 빚어질 거고 앞으로도 빚어진다는 거잖아요. 문체부도 국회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질 거예요.
네.
협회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알겠습니다. 이거는 좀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 홍명보 감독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해서만 좀 감사가 좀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일련의 그 승부조작 사면부터가 이제 많은 문제들이 불거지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네네네.
지금 그리고 이제 국회 뭐 청원동의 계속 얘기하시는데요.
좀 보겠다.
지금 뭐 한 19,000명 됐나요?
아, 예, 예.
뭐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약간 그런 축구인들 사이에 그런 기류가 있더라고요. 저 최근에 좀 듣는 거, 저도 뭐 많이 들어요.
네.
곳곳에서 많이 듣는데 연락도 많이 오고 일부 이제 축구인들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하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아, 정몽규 회장으로는 더 이상 안 되겠다.
음.
근데 지금 당장 뭐 물러날 수는 없겠지만, 그러니까 그 의견이 이렇게 뭐 어떤 게 있냐면 사선은 못하게 해야 되겠다.
음.
아, 연임을.
연임은.
음.
근데 이제 그러면은 뭐 그 대의원 투표잖아요.
예, 예.
100명에서 300명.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러죠. 아이고 그래도 다 그 정몽규 사람들인데 뭐 실질적으로 나오면 누가 말립니까? 축구인들이 자각한 사람들이 우리가 그거 못하게 해보겠다. 이런 움직임들이 조금씩은 나오고 있어요.
어.
사선만큼은 안 된다. 이런 움직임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흐름들, 이런 생각들을 실질적으로 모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막 비판하고 욕하고 이런 거는 할 수 있어요. 저희도 이렇게 뭐 방송에서 앉아서 할 수 있지만 정말 어쩔 때는 구체적인 힘, 현실적인 힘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건 이제 모아보는 아마 작업들이 이렇게 흩어져 있지만 지금은
네.
어허.
그런 아마 작업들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떻게 또 움직여지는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청원동의 자기가 각자 할 수 있는 일들을 열심히 하세요.
그럼,
지금 각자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나중에 이렇게 모이는 날이 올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